우리가 배열이라고 하는 거 안에 원소를 추가를 할 때 뒤쪽에 추가하며, 추가하려면 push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한다. 그 다음에 맨 뒤쪽에 있는 원소를 꺼내려면 pop이라고 하는 걸 사용한다. 이거 같이 봤어요. 그럼 이제 앞쪽에다가 집어넣고 빼는 경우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걸 같이 한번 만들어 봅니다. 자, 왼쪽에서 파일 만들기라고 하고요. ch 공삼 그다음에 테스트 십이 점 제이에스 이렇게 만듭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자, push하고 pop을 썼을 때와 자, 배열 원소가 들어가는 위치만 달라지죠. 그러니까 왼, 자, 테스트 십일이라고 하는 파일을, 파일의 코드를 그대로 복사를 했어요. 컨트롤 A, 컨트롤 C 눌렀습니다. 자, 이 테스트 십이에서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붙여지겠죠. 자, 그러면 두 개의 원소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우리가 push를 했는데 이 push 대신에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자, unshift라고 해볼게요. 자, 용어가 그렇게 익숙하진 않죠? 자, shift라고 하는 게 뭔가 이동을 시킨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으니까 좀 애매하게 들릴 수 있어요. 좀 혼동되게 들릴 수 있지만, 자, unshift라고 하는 게 배열의 맨 앞쪽에 집어넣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빼는 거, 자, users의 pop이라고 해서 뺐었죠? 그거를 pop이 아니라 shift라고 해서 자, 이렇게 빼봅니다. 자, 그리고 dir, elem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물론 이제 elem만 출력하는 게 아니라 자, 이 중간중간에 unshift 한 다음에 자, users 객체 자체를 console 점 dir로 출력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자, 그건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add to Node.js runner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십이를 선택을 하고요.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똑같이 추가가 됐는데 그게 앞쪽에 추가가 되는 거예요. 자, 앞쪽에 추가되는지를 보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 추가를 한 다음에 unshift라고 하는 걸 한 다음에 여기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console 점 dir이라고 하고 users를 한번 찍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추가됐는지 알 수가 있다. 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배열 자체를 그대로 찍어봤더니 자, 티아라라고 하는 게 가장 앞에 추가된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이게 이제 shift, unshift와 shift라고 하는 method가 됩니다. 자, push pop, 그 다음에 unshift, shift라고 하는 거, 자, 기억해서 나쁠 건 없겠죠? 그 중에 push pop이라고 하는 게 훨씬 많이 사용이 되니까 push pop이라고 하는 거는 꼭 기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우리가 거기 보면 이제 delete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나와 있습니다. 자, delete라고 하는 건 뭐예요? 자, 어떤 거를 자, 삭제하는 거를 delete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열에도, 배열 원소에도 delete라고 하는 게 적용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예제가 나오는 거고요. 같이 한번 보죠. 자, 한번 만들어 봅니다. ch 공삼 자, test 십삼 점 제이에스 이렇게 만들어 보죠. 자, 그래서 배열 원소가 세 개가 들어가 있다. 자, 배열 원소 세 개. 자, 우리 입력했던 거. 자, 여기 있었죠? 자, users라고 하는 거. 저는 그냥 복사해 봅니다. 여러분은 입력을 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죠? 자, 그래서 자, 여기에 지금 세 개의 객체가 배열의 원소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자, delete라고 해서요. users라고 하는 배열에서 자, 두 번째 원소죠. 일이라고 하는 인덱스를 넣으면 두 번째 원소를 삭제했어요. 자, 그 다음에 콘솔 점 dir로 한번 users를 이렇게 출력을 해봅니다. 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죠. 컨트롤 S로 저장을 하고요. add to Node.js runner. 그 다음에 십삼이라고 하는 파일을 선택을 해서 실행을 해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와요. 중간에 보면 뭐예요? 배열 안에 객체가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건 맞는데 중간에 있는 건 뭐예요? 콤마로 해서 실제로는 세 개가 들어가 있는 형태가 된다는 거죠. 자, 아까 우리 한 것처럼 어 진짜 이걸 그러면 어떻게 된 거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자, 그걸 한번 출력을 해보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users라고 해서 for each로 해서 전부 다 한번 출력을 해봅니다. 함수를 집어넣는다 그랬죠? 자, 함수 이렇게 들어갑니다. 맨 뒤에 세미콜론. 그다음에 함수에 파라미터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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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해 준다 그랬죠. elem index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콘솔 점 로그라고 해서 자, 원소가 몇 번째냐 샵이라고 하고요. 여기다가 index라고 한 다음에 콘솔 점 dir로 해서 한번 직접 뿌려봅니다. elem을. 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for each 때문에 users 안에 들어가 있는 세 개의 원소가 출력이 되겠죠. 근데 delete가 됐으니까 두 개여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콤마로 뭔가 비어있는 공간만 확인이 됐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자, 그걸 한번 다시 출력을 해보자는 거죠. 자, 그랬더니 어떻게 나와요? 자, 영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나오고요. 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나오네요. 어? 뭔가 빈 것 같아요. 근데 자, 여기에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개수 자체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죠? 배열이 세 개로 인식이 되는 거예요. 뭐 중간에는 없다라고 나오는데 자, 값이 없는 걸로 나오는데 세 개로 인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실제 배열 원소가 세 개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length라고 하는 걸 해보면 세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배열 원소 안에 들어가 있는 중간에 있는 것들을 삭제할 때는 delete라고 하는 걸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신 자, splice라고 하는 걸 사용하게 돼요. 자, splice. 자, splice는요, 책에 보시면 중간에 있는 거를 삭제할 때 사용한다. 또는 중간에 원소를 추가할 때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plice는 그 splice라는 함수를 실행할 때 파라미터가 중요한데요. 자, 파라미터가 여러 개가 막 들어가요.
여러 개가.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파라미터는 중간이니까요. 어, 중간에 어디를 얘기하냐. 자, 인덱스를 집어넣게 됩니다. 그럼 거기서부터 추가하거나 삭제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파라미터는 몇 개를 삭제할 거냐가 됩니다. 영이라고 하면 추가하는 경우가 돼요. 그 다음에 개수가 나오면 그러면 삭제하는 경우가 됩니다. 자, 한번 직접 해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자, 십삼이라고 하는 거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자, 여기로 가보자. 자, 여기다가요. 자, users라고 하는 게 있으면 users 점 splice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splice라고 하고 자, 일이라고 하면 뭐예요? 두 번째가 되겠죠? 자, 두 번째가 될 거고요. 거기에 영이라고 하면 삭제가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걸 추가한다는 겁니다. 추가하고 싶은 원소를 그 뒤에 기록해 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다가 객체를 추가하겠다. 자, name이라고 하는 거는 자, 걸그룹 이름 아무거나 집어넣어 보죠. 그 다음에 age라고 하고요. 자, 요렇게 추가를 한 다음에 콘솔 점 로그라고 해서 길이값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길이값 확인이 아니라 dir로 해서 users를 그대로 출력해 보실 수도 있겠죠. 자, 이거를 다시 한번 실행해 봅니다. 자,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중간에 추가된 거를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splice를 이용해서 중간에 추가를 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삭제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users 점 splice라고 한 다음에 자, 이, 일 이렇게 하면 인덱스 이부터 시작해서 하나를 삭제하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됩니다. 자, 콘솔 점 dir 하고 users를 한번 출력을 해봅니다. 자, 컨트롤 S 저장을 했고요. 자, 출력을 해보면 자, 삭제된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직접 한번 자, 수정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splice라고 하는 거는 추-, 중간에 있는 원소를 추가하거나 삭제하기 위한 건데요. 자, 처음 해보다 보면 좀 헷갈려요. 예, 이게 어떤 건 추가, 어떤 건 삭제인데 파라미터에 따라서 달라지다 보니까 이걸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해석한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직관적인 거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서 예, 아무래도 조금 헷갈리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 입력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입력해 보다 보니까, 해보다 보니까 자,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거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슬라이스라고 하는 거 같이 봅니다. 자, 슬라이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왼쪽에서 파일 만들기라고 하고요. 자, ch zero three, 자, 테스트 십사 점 제이에스 이렇게 만듭니다. 자, 처음에 배열의 원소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자, 우리 이전에 했던 users라고 하는 자, 객체를 이렇게 선언한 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뭘 하고 싶냐? users라고 하는 거에다가 슬라이스라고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일부터 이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그리고 var users 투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자, 이렇게 할당을 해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console 점 로그라고 해서 자, users라고 하는 거, users 객체라고 해서 객체를 한번 출력을 해보고요. 자, console 점 dir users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onsole 점 로그라고 해서 자, users 투 객체라고 하는 거를 출력을 해볼 겁니다. console 점 dir users 투가 되겠죠. 자, 어떻게 출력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Node.js runner에 추가를 하고요. 테스트 십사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나오네요. users 객체에 보면 자, 소녀시대, 걸스데이, 티아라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자, 그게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유저스 투를 보니까 어떻게 돼요? 걸스데이라고 하는 거 하나가 딱 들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이게 인덱스라고 한다면 인덱스 뭐예요? 영, 일이니까 두 번째. 자, 얘를 가리키죠. 자, 얘를 가리키고요. 그 다음에 이라고 하니까 세 번째까지가 되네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돼요? 복제를 해서, 자, 복사를 해서, 자, 잘라냈다라고 하는 말로 쓰여 있는데요. 자, 잘라냈다라고 하는 게 그 전 거를 없앴다라기보다는 그 부분을 잘라내서 새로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복제하는데 사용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배열을 같이 한번 봤어요. 자, 배열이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자, 상당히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한, 각, 뭐, 여러 개의 데이터가 있다라고 했을 때 여러 개의 데이터를 각각의 변수에다가 집어넣게 되면 변수가 워낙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데이터를 관리할 때는 거의 배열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자바라든가 씨 플러스 플러스라든가 이런 데서는 여러 개의 데이터를 관리할 때 그 자료형에 따라서 자, 그 어떤 걸로 관리할 건지, 그죠? 여러 개의 데이터를 어떤 방식으로 관리할지가 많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자바스크립트는 배열이라고 하는 거 안에, 안에다가 우리가 뭐 string, number, boolean 이런 것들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객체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또는 심지어 함수까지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배열 하나로 거의 다 처리가 돼요. 그래서 사실상 이 배열을 다루는 게 처음에는 좀 복잡해 보이지만 여러분 자꾸 연습을 하고 배열이 메모리에서 어떻게 처리가 되겠구나, 내부에서 어떻게 처리가 되겠구나를 자꾸 생각을 해보시면 나중에는 다른 언어에서 처리하는 여러 개 데이터 관리하는 방법보다는 훨씬 간단하고 쉽다라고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좀 익숙하지 않은 용어, 자, 슬라이스라든가 splice라든가 자, 푸시 팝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이런 것들 자꾸 입력해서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배열이라고 하는 부분 같이 한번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